아, 나 진짜 못하겠다. 아, 나 수선좀 어떡해? 저 이거 좀 짝짝이 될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놀래라.
아, 나 내 얼굴 못 보겠어.
아직 안 찍히고 있으니까
일단 인사드려. 일단 인사드려.
어, 뭐야?
나 걔는.
안녕 궁금이들.
그만할게.
한 번만 더 찍어, 한 번만.
아, 귀여워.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이렇게 약간 내가 거느리고 있는 애들 같아. 일단은 내가 인트로만 좀 찍을게. <laughs> 안녕.
선생님 혼자 하시고 다시 그럴까요?
너네 있으니까 못하겠다. 안녕 공부는 안 해야겠다.
아, 왜요?
해줘요. 애를 같이 할까?
그래 같이 하자. 네.
아니요, 같이 못해요.
같이 하자. 같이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안녕 궁금이들. <laughs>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여기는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학교에 와 있는데 지금 뒤에 아이들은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이고요. 오늘 이 학생들이랑 같이 좀 애들 파우치 같은 거 보여주고 하면서 저한테 메이크업 해주려고 이렇게 초대했습니다. 일단 인사해. 일단은 그러면 우리 파우치 한 명씩 한번 소개해보는 걸로 할까요? 파우치 들고 보여줘. 엘모랑 그거네. 쿠키몬스터네. 요 친구 은영이는 이제 3C이고 안 들고 왔어요.
안 들고 왔어요.
<laughs> 그러면은 저한테 자유롭게 메이크업 해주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저만 이렇게 마스크를 좀 벗고 진행을 할게요.
이거는 아! 못하겠어. 이거는 이니스프리 납작 아이브로우 펜슬 6호 동트기 전 어반 브라운입니다.
<laughs> 귀여워. 이거를 이제 맨날 쓰는 거야?
네.
너가 지금 너 거 너 눈썹에도 한 거야 이거?
네. 아, 나 진짜 못하겠다.
나 누구한테 화장 받아보는 거 처음이야.
진짜요? 그래서 좀 수전증이 좀 심해요, 선생님.
너가 눈썹을 진짜 잘 그린다면서 막 애들이 그러던데?
누가요?
애들이 은영이가 눈썹을 진짜 잘 그린다면서 완전 장난 아니라면서 막 그러던데?
아니, 눈썹을 좀 중요시하게 생각해서.
눈썹이 좀 인상에서 중요하긴 하지.
맞아요.
뒤에 애들 정적인 거 봐.
노래 사운드 채워.
오디오 빈다.
사운드 채우래.
최고다, 최고다.
짱짱.
너네 뒤에서 놀고 있어. 노래 좀 BGM 좀 깔아봐. 뭘 부른 거야 얘들아?
무슨 이상한.
근데 진짜 뭐 부른 거야?
몰라. 이거 뭐야?
아무
귀여워. 뭐야?
퍼즐이요.
아, 퍼즐이야?
퍼즐 통에.
퍼즐통에 있는 살구.
아니, 공기지.
살구라고 하잖아요.
공기. 살구지.
살구지.
공기. 살구지. 언제 공기.
살구지.
공기 아니야?
공기 공기.
살구 살구.
살구.
아니, 나 살구라는 말을 처음 들어봤는데?
아, 우리 할아버지가 옛날에 살구 했는데.
그 지역마다 다른 그런 거 엄청 막 많잖아.
맞아요. 그 앞뒤 앞뒤.
어, 맞아 맞아 맞아.
대댄지.
그게 서울.
부산 아니에요?
그래? 서울에서 그렇게 하던데?
진짜요?
어. 뭐지? 그거? 트램펄린.
방방.
아, 그
방방. 나도 방방이라 했거든.
퐁퐁이라잖아.
난 방방이라 했어.
나도 방방.
퐁퐁. 퐁퐁이.
퐁퐁이야, 퐁퐁.
퐁퐁이.
퐁퐁이?
퐁퐁이.
아, 퐁퐁이야?
퐁퐁이.
퐁퐁이 귀엽다. 이 붙이는 거. 방방이. 퐁퐁이.
네 친구야? <laughs> 내 친구야.
어이씨.
귀엽다. 이는 너가 그냥 셀프로 붙인 거 아니야?
아니, 진짜 퐁퐁이라 하지 않아요? 방방 살짝 뭔가 밋밋해.
또 뭐
아니, 이렇게 방방 뛰잖아.
맞아.
퐁퐁
방 그래, 퐁퐁은 퐁퐁 이거지. 너네 뛸 때 퐁퐁 이렇게 뛰냐?
어. 아니, 방방 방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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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야, 퐁퐁은 눈썹 끝.
은영이가 다 하는 거야 이제?
네.
너네가 보여주고 싶은 그 추천템 같은 거.
저는 일단 이걸 깨져가지고 보여주기 좀 그렇게 한데.
아, 없네.
네.
<laughs> 이거 투쿨포스쿨의 그거 세트 하이라이터랑 블러셔 쉐딩 있는 세트인데 하이라이터가 지금 흔적도 없이 <laughs> 흔적은 많이 남기고
흔적 많이 남기고.
이게 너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 그런 거야?
네.
근데 하이라이터랑 블러셔랑 쉐딩 같이 쓰니까 들고 다니긴 편하겠다.
맞아요.
다이소 브러쉬네.
네, 다이소 3,000원짜리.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완전 꿀템이다.
맞아요.
다이소의 브러쉬가 은근히 엄청 좋아.
맞아요. 오, 선생님 쌍꺼풀 끼시네.
몰랐어?
아, 누가 자꾸 무쌍이래가지고.
어디 보는 무쌍이야? 완전 진한데.
누가 자꾸 나한테 무쌍이라고.
기 죽었어. 왜 기를 죽이고 그래.
우리 애기 왜 죽여요?
어, 이거 이쁘다.
이쁘죠?
이거 완전 예쁜데?
홀리카홀리카 거예요.
이거 케이스도 이쁘고 안에 색조합 진짜 예쁘다.
그쵸?
그냥 이거 너무 색조합이 너무 좋은데 진짜로?
그쵸?
완전 밝은 톤부터 어두운 톤까지 있고 글리터도 있고 그리고 그냥 데일리로 쓰기 좋은 컬러들 사야겠다.
맞아요.
<laughs> 아니면 너네 뭐 물어보고 싶은 거나 뭐 그런 거 있으면 물어봐봐. 나 이제 이번 주 마지막이어가지고.
마음 아프다.
쌤 다음 주에 안 와요?
네, 수업이 1시간밖에 없어가지고 일주일에 2시간씩밖에 없어서 거기다 코로나 때문에 엄청 짧았고.
난 약간 지금 해보면서 느낀 게 그 연예인들 화장시켜주는 사람 있잖아. 되게 대단하다 느껴져. <laughs> 뭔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이쁘다. 뭐야 이거?
이거 아까 네, 이거요.
아, 여기 있는 거? 발색 진짜 좋다 이거.
진짜 이뻐 이거.
이거 근데 진짜 이쁘다.
그쵸? 눈 딱 중간에 살짝 발라주면 진짜.
선생님 진짜 사시겠어요?
응.
집에 화장품 많아요, 선생님.
나 별로 없는 편이야 나는. 나는 좀 잘 버리는 편이어서.
그치?
오, 반짝반짝.
눈이 진짜 커요, 쌤.
그니까.
어떻게 할까, 눈을?
감아주세요. 아, 나 수수수 어떡해? 띠꾸 나갔어.
면봉 줄까?
어두워졌어, 갑자기. 여러분, 제가 SD카드를 잘못 들고 와가지고 SD카드를 새로 사야 돼서 SD카드 새로 사고 밥도 먹고 그러고 왔더니 지금 깜깜해졌어요. 빨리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조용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떠들어도 돼, 얘들아.
네.
그건 좀
저 이거 좀 짝짝이 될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놀래라. 야생 고라니인 줄 알았어.
야, 고라니인데.
잠시만, 물티슈 팔아.
됐어요. 됐어요. 안 잡혀. 잡혔다.
됐다. <laughs> 어디 거, 어떤 거야?
짜잔. 이거.
일본 브랜드 아니야?
맞아요. 산지 좀 된 거예요.
<laughs> 너 엄청 진하게 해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약간 연한 느낌으로 됐네.
네. 화사해 보여.
컬러 어떤 건지 한 번만 읽어줘.
3호 플리시 로지.
<laughs>
베이스로 살짝.
아, 이거 베이스야, 이게?
네. 이거 하고 안에 살짝 좀 더 진한 거.
근데 색깔 예쁘다, 이거.
그쵸? 근데 약간 핑크 계열이 잘 어울리는데요?
아, 그래서 나는 원래는 나 웜 톤이라 생각했거든?
네.
근데 메이크업 하면 은근히 핑크 톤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래서 나 쿨 톤인가 이러면서 뭐지? 이러면서 지금 약간 톤 붕괴해가지고. <laughs>
그거 하러 가요. Personal Color 진다.
나도 해보고 싶어.
하러 가고 싶은데 뭔가 경상도에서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색깔 완전 진하다.
이런 색깔.
별로 안 진하네.
약간 네,
약간 plum, plum red 같은 느낌?
살짝 반투명해요, 얘가.
이것도 색깔 이름 말해줘.
맥 러브 미 립스틱.
프로 방송인 다 됐대.
이거 뭐더라?
뷰티 유튜버.
번호 있어? 번호 있어?
423번. 423번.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컷 이제 이쁜 척 하면서
맞아.
여기서 해야 되나?
우리 눈 지금 감아주자.
까맣게 했어요.
현타 오네.
이렇게 메이크업 끝냈습니다.
예뻐요. 예뻐요.
그럼 이제 저희 집에 가야죠.
안녕 궁금이들.
안녕, 궁금이들.
안녕 궁금이들.
다음 시간에 또 봐요. 태풍.
그러면 <laughs> 여러분 영상 잘 나왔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영상 여기까지고요.
안녕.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내 시그니처 알아? 마지막에 끝나는 거?
그 뭐예요?
나 이렇게 하고 끝내거든 맨날. 같이 해볼래?
네.
하나, 둘, 셋. <laughs> 아, 더워.